안녕하세요. 우리가 점점 이제 행복한 삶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들을 이렇게 조금씩 봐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번 시간에는 우리 마음의 콤플렉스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까 합니다. 심리학 강의도 아닌데 왜 콤플렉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행복의 느낌, 기분 좋은 감정, 삶의 평안함, 이건 우리 마음에서 나와요. 우리의 정신에서. 다른 데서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우리의 마음 혹은 정신, 그 안에 있는 내 마음의 상태를 건강하게 가꾸지 못하고서는 행복한 마음을 가질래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물질적으로 아무리 바깥의 것들을 쌓아두고 누리고 산다 하더라도 내 마음속의 문제들이 평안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기쁜 어떤 그런 느낌을, 감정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깊게 바라볼 건 아니고 우리 행복한 삶이라는 측면에서 이 우리 마음의 세계의 어떤 구조, 그 안에 있는 어떤 컴플렉스라는 문제를 한 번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 주제를 선택을 했습니다. 초창기 우리가 이제 초기 시간에 봤듯이 최인철 교수님은 이제 미국적인 어떤 사고방식으로 좀 실용주의적인 차원에서 행복 문제를 접근했고, 너무 이제 심리주의화 돼가는 것을 경계한다 그랬지만, 제가 미리 말씀드렸듯이 조금 우리 심리적인 측면을 의도적으로 조금 강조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살펴보는 거예요. 지난 시간 봤던 거기 구복여행, 이제 그 총각 이야기, 주인공 총각 이야기 이렇게 했었는데, 거기에서도 결국은 그 이야기를 통해서 봤듯이 총각이 자기 마음 속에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자기 삶을 방해했던, 열심히 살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지 못하게 만들었던 내면의 요소들을 풀고 해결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라고 이제 제가 상징적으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먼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콤플렉스에 대해서 조금 심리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우리 대중가요, 대중문화 속에 나타나는 그러한 그 상징적 의미들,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두 가지 노래는 하나는 그 가수 송창식 씨의 노래 고래사냥이라는 노래고, 다른 하나는 조성모 씨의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선택했는데, 아마도 이제 우리 낮 시간에 듣는 20대의 우리 청년들은 송창식의 고래사냥 노래는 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야간반을 듣는 우리 학생들은 조금 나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뭐 잘 아는 노래일 겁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로는 이 고래사냥이라는 노래 속에 드러나는 우리 마음의 어떤 컴플렉스의 문제, 과연 거기에 무슨 그런 문제가 있나, 노래에 어떻게 그런 것이 암시되어 있나, 그걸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노래는 다 들어보셨을 거고요. 1절 가사 또 듣고 적어보신 분도 계실 건데, 우리가 이제 이 별 생각 없이 부르는 대중가요의 가사 속에 살펴보면 사람들의 어떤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그 예술가들의 번쩍이는 지혜가 담겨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노래 가사도 그 우리 삶에서 우리 자신이 겪는 상황을 잘 묘사하고 있고, 또 그 문제점도 왜 우리가 인생에서 그런 문제점들을 겪고 살아가는가 아주 이렇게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의 첫 구절을 보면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 가득 슬픔뿐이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가사지요. 뭐 20대의 청년들이든 뭐 나이 더 많은 분들이든 상관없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러한 좀 공허함, 외로움 잘 표현하는 그런 가사입니다. 옛날부터 고대 시대에는 특히 유럽 사회에서 그리스나 로마 이런 곳에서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추는 이러한 음주 가무 이런 행위는 그냥 놀이 행위라기보다는 종교적인 의식과 관련된 행위였어요. 고대 종교의 신전에서는 그런 행위가 이루어졌고, 가깝게는 우리 한국의 무속에서 무당들의 굿판에서도 그런 춤추고 노래하고 뛰는 그러한 행위들이 있습니다.
또 이제 제가 천주교 신부입니다마는 천주교의 미사에서 그 예배 행위 미사라 그러잖아요. 그 미사도 이렇게 살펴보면 아주 절제된 이렇게 형식이긴 하지만 거기에 음주 가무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천주교 신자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신 분들은 미사에 익숙지 않을 건데, 거기에도 보면 뭐 천주교 성가를 노래를 부르는 거라든지 또 이렇게 봉헌하러 또 성체를 받아 모시러 앞으로 나가는 행위라든지 또 절을 하는 행위라든지 이런 행위들, 그리고 이제 미사 중에 그 빵과 포도주를 받아 모시는 그러한 예식이라든지 이런 행위들이 보면 사실은 이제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아주 절제된 형식으로 만들어 놨지만 실제로 옛날 고대 종교에서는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는 그런 행위였어요. 요즘은 그렇게 못하니까 이제 종교적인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일 뿐이죠. 그래서 이런 행위를 했던 이유는 뭔가 하면요, 왜 신전에서 신 앞에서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었던가? 즐거워서라기보다도요, 즐거운 것은 축제 때 하겠죠. 즐거워서라기보다도 신 앞에서 굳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그런 술도 마셔서 좀 술 마시고 춤추고 노래하고 하면 사람의 어떤 그 경직돼 있고 단단하게 얼어붙어 있던 마음들이 좀 해체되잖아요. 좀 느슨해지죠. 그런 느슨해지는 틈을 타고 우리 마음속에 웅크리고 있던 그런 마음의 문제들이 밖으로 터져나옵니다. 예, 툭 터져나와요. 그렇게 해서 신과의 단절되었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치료가 일어나는 그런 것들이 바로 신전에서 일어났던 일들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음주 가무가 하나의 치유 예식이었죠. 그렇게 해서 그 노래 가사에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그랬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어떤 슬픔, 마음의 상처들, 여기에 점점 점점 다가가서 그것이 온몸으로 표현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어때요? 오늘날에도 물론 술 마시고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긴장을 풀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만은, 대부분은 어떻게 보면 회피용이라 그럴까요?
결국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는 뭐 사람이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는 것이 우리가 호모 루덴스라 그러잖아요. 유희의 동물. 인간은 노는 거를 통해 가지고 삶의 어떤 또 기쁨도 느끼고 창조적인 차원도 느끼기 때문에 필요하지만 많은 경우에 지나친 음주 가무는 오히려 내면에 있는 문제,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거기서부터 도피하기 위해서 그냥 술 마시고 그렇게 함으로 잊어버리려고 하는, 그렇게 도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현대인들은 아무리 술을 많이 마시고 아무리 노래방에 많이 가고 춤을 아무리 많이 춰봐도 마음속에 안 풀리는 거예요. 뭔가 답답해. 그런 것들 할 때는 막 잊어버린 것 같고 괜찮은 것처럼 보이지만 술이 깨고 나고 이제 그런 데서 벗어나고 나면 아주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이런 우리 현대인들의 마음 상태를 한 구절에 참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의 슬픔이란 게 뭘까? 음주 가무를 해도 사라지지 않는 마음속의 슬픔. 모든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슬픈 과거가 한 자락씩 다 깔려 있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어요. 나이가 많고 인생을 오래, 오래 살았으면 그런 삶에서 이렇게 겪었던 것들이 더 많이 쌓여 있겠죠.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다 슬픈 과거를 한 자락씩 마음속에 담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모두 별 문제 없이 마음 편하게 멀쩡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자기 자신만이 알고 있는, 안고 있는 그런 슬픈 과거가 있어요. 나는 뭐 그렇게 별로 슬픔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러면 마음속에 분노가 많이 있는지를 또 살펴보세요. 왜냐하면 슬픔과 분노는 동전의 앞뒷면 같은 겁니다. 짝을 이루고 다녀요. 슬픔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그 슬픔을 표현하지 못하는 그러한 억울한 마음 때문에 그것이 분노로 표출되기도 합니다. 특히 남성들은 그러한 자기 안에 있는 분노, 현재 느끼기에는 지금 나를 분노하게 한 사람이나 어떤 상황 때문에 분노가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은 내 과거의 삶과 관련된 깊은 분노와 또 더 깊은 곳의 슬픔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결국 분노라는 것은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알아주지 않는다거나 또 어떤 자극을 줬을 때 일어나는 감정인데, 사실은 그 분노의 깊은 곳에는 실제로는 슬픔이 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감정적으로 양파처럼 자기 자신 안에 감정을 꼭꼭 숨기고 살아가기 때문에 슬픔을 잘 안 느끼려고 하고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은 내 마음에 분노가 있는지를 살펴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요, 아무리 많은 재산이나 큰 권력을 가지고 있다거나 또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다거나 또 많은 공부를 해서 학식으로 이렇게 포장을 하려고 해도 감춰질 수 없는 어떤 자신만이 알고 있는 어떤 초라함, 무가치함, 또 이런 것들로도 그 슬픔이 표현이 됩니다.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가슴을 잠깐만 들여다보면 금방 아시잖아요. 바깥에서는 사람들이 알아주는 대단한 사람이고 대단히 많이 공부를 했고 높은 지위에 있고 돈도 많고 하더라도 자기 혼자만에 있는 순간에 느껴지는 그 어떤 초라함과 무가치함이라는 거는 남들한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갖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것도 슬픔의 한 측면입니다. 물론 맨날 항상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건 아니죠. 하지만 한 번씩 이제 그런 감정이 나 자신을 사로잡을 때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때 또 이제 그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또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러 가겠죠. 그때는 그러한 어떤 그 감정이 나를 사로잡고 힘들게 할 때는 사람들도 세상도 모두 다 나에게 등을 돌리고 돌아앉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가 돌아앉았네. 그죠? 어떤 쓸쓸함, 외로움, 소외감, 모든 사람이 나한테 등을 돌리는 것처럼 그런 삶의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감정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불편하게 하지만 자유로워지려 그러면 그 원인을 찾아내야 됩니다. 속 깊은 원인을 찾아내지 않으면 평생 동안 반복돼요. 죽을 때까지. 절대로 술 마시고 노래해가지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제 원인을 찾아가는 게 이제 이 노래 가사에도 계속됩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동해바다에 뭐가 있는가 봐요. 뭔가 우리가 찾아야 될 원인이 있는가 봐. 그리고 그 동해바다로 이제 3등 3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떠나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즘 이제 우리 20대 우리 학생들한테는 3등 완행열차가 뭔지 모를 겁니다. KTX가 다니고 그러한 고속열차가 다니는 그러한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아마 요즘은 이 3등 열차가 없을 거예요. 옛날에는 그 비둘기호인가요? 예, 그런 이제 느리게 가는 3등 열차가 있었습니다. 이 3등 완행열차는 특징이 뭔가 하면 조그마한 시골 간이역에도 다 서요. 하나하나 다 섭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갈 수밖에 없죠. 근데 느리게 가기는 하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주변의 경치를 좀 더 여유 있게 볼 수 있습니다. 여유 있게 즐길 수 있어요. 생각도 하고 주변 경치도 보고 여유 있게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시골 간이역마다 다 서기 때문에 이제 너무나 정겹고 편안한 그런 시골 어떤 서민들의 풍경이 많이 펼쳐집니다. 여기에는 뭐 그 안에서 소란스럽게 떠들어도 또 아무렇게나도 퍼질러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어도 별로 이렇게 타박하거나 책 잡힐 일도 없어요. 어떤 데는 거기 안에서 앉아서 이제 소주도 막걸리도 한잔 하기도 하고, 뭐 어떤 그런 어떤 요즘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분위기죠. 고속열차는 그렇게 못하죠. 고속열차는 빠르고 쾌적하고 현대적이고 하지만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좀 남들의 눈치를 보면서 지키고 살아가야 되는 어떤 예절, 예의범절 이런 것도 지켜야 되고, 또 도시생활의 어떤 삭막함, 서로 뭐 대화도 하지 않고 그냥 뭐 입 다물고 조용히 그냥 가는 그런 어떤 삭막함과 긴장감이 여기 어떻게 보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주변 경치도 그냥 뭐 빠르게 그냥 지나갈 뿐이지 즐기는 수 있는 그런 경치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바다를 향해 가야 되는데 바다를 향해 가려 그러면 이 3등 완행 열차를 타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3등 완행 열차는 자신의 영혼을 살펴보면서 살아가는 좀 느린 삶의 속도, 그냥 바쁘게 세상살이에 그냥 막 먹고 살아가느라고 너무너무 바쁘게 살아가느라고 자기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살펴보면서 가는 느린 삶의 속도와 이런 것을 의미하고, 뭐 어떤 인습적인 격식이나 체면, 긴장해야 되는 것, 사회생활에서 이런 것들을 버리고 좀 아이들처럼 좀 천연덕스러운 그런 삶의 태도를 의미해요.
그런 3등 완행열차를 타야만 동해바다로 갈 수 있습니다. 고속열차는 동해바다로 가지 않아요. 무슨 말인고 하니, 여기서 이제 바다라는 것은 우리 마음의 어떤 가장 깊은 곳, 심리학적으로 무의식을 상징해요. 구복여행에서 총각이 들어갔던 어두운 내면의 세계 역시 무의식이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려 그러면 3등 완행열차와 같은 느린 삶의 속도가 필요해요. 빠르게 정신없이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는 자기 자신의 마음의 세계를, 무의식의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여유가 없고 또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제 3등 열차를 타고 동해바다로 갑니다. 이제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 무의식 세계에 이렇게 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한 번도 들어가 보지 않은 그러한 내 마음의 세계입니다. 사람들이 현대 세계에 뭐 명상이니 뭐 마음 수련법이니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지만 사실은 그런 것으로 무의식 세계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무의식 세계는, 우리 마음의 세계는 사람들이 가장 들어가기 싫어하는 곳, 죽기보다 더 싫어하는 그러한 무서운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명상법이니 무슨 뭐 수련법이니 이런 것들은요, 실제로는 마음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 표면에서만, 의식의 표면에서만 살짝 이제 내가 좀 마음속으로 들어간 정도 흉내만 내는 거지, 무의식 세계로는 그렇게 해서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예. 자, 왜 거기에 들어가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는가 하면, 거기에는 바로 나 자신을 힘들게 하는 슬픈 감정의 근원, 그 원인이 있기 때문이에요. 무서워요. 그걸 직면하는 것은 무섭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은 그 근원으로부터 가능한 한 멀리 달아나기 위한 삶이었다고 보면 됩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내 자신이 이렇게 초라하고 무가치한 인간으로 느껴지도록 만들었던 그런 어떤 충격적인 기억, 그런 기억이 아직도 펄펄하게 살아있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짧지만 우리가 자라면서 어린 시절 부모님의 영향력이 나한테 나를 길러주고 사랑해주는 좋은 영향력도 있었지만 나를 억압하고 또 나에게 어떤 많은 상처를 주는 것도 또한 부모님이라고 살짝 지나가는 길에 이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요, 내가 그 부모님으로부터 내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라는 것을 느끼면서 성인으로 자라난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런 이야기 하면 특히 이제 지금 20대에 있는 우리 학생들은 이해를 못하고 수긍하지 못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부모님 사랑 받고 자랐고 괜찮아 라고들 생각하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애써 부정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아니고 우리가 어린 시절에 갖고 있었던 부모님에 대한 생각은 어린 아이로서 바라본 세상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좁은 시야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의 부모님의 올바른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예를 들면 어릴 때에 아버지한테 맨날 매 맞고 자라고 욕설 듣고 그렇게 그 육체적 심리적 학대를 받고 자란 성인도요, 자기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자랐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에는 다른 가정과의 비교할 수 없고 다른 가정과 우리 가정을 비교할 수 없고 부모님의 양육 방식이 어린 아이 눈에서는 그것이 전부예요. 그죠? 다른 가정의 다른 부모님을 볼 여유가 없잖아요. 시각적인 여유가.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를 때리고 학대했다 하더라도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랑의 방식이라고. 좀 극단적인 예이지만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뭐 이렇게 무난하게 자랐던 가정에서 이렇게 보면 어린 시절에 부모님이 나한테 상처를 줬고 이러한 상처의 근원이 부모님이라고 이야기하면 처음에는 다 수긍하지 못하고 이해 못합니다. 그러나 심리치료 과정에서 이렇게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드러나고 나중에는 이제 수긍하는 단계까지 운이 좋으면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그렇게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고, 그러한 내 마음 속에 있는 그 마음 속에 있는 그런 마음의 상처, 그걸로부터 가능하면 달아나기 위한 방식으로 내 인생을 살아왔다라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가사에서 삼등완행열차 타고 동해바다로 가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그 뒷부분, 이 고래사냥 뒷부분 조금 더 이야기하고 가시나무에 대해서 또 이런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